일단은 준비할 게 또 있어. 메모장, 메모장. 오케이. 그 오랜드님 지금 접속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인증메일 아마 그 얘기할게요. 보내달라고. 그리고 이거 하고 비밀번호 바꾸세요. 혹시 모르니까. 그죠? 인증번호. 빙산이 어서와. 원래 오늘은 방송을 안 킬라 그랬어요. 방송 안 킬라 그랬는데 오랜드님이 백칠칠에 찾아오셔가지고 그 방송국에 안 받냐고 물어보길래 봤더니 요청을 주셨더라고. 제가 깜빡했어요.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자, 볼게요. 위시가 뭐죠? 위시. 자, 위시. 일단 위시를 받아야지. 불안우? 아, 불안우 끝? 아, 풍화급 빼고 <laughs> 전부 다. <laughs> 잠깐만요. 지금 장수 한번 볼게요. 저는 뭐 소량이건 뭐 이런 건 중요하지 않거든요. 어, 각소 천이백 개. 자, 천이백 개에, 아, 전설 한 개. 각소, 자, 소박해요, 소박. 초, 그러니까 이게 초보라기, 초보라고 하긴 좀 애매하고 좀 이제 시작하시는 분, 전설 한 장. 그 다음에 신비 다섯 장. 소박해. <laughs> 진짜 이거는 모아님 대박이네. 각소 천이백 개. 잠깐만요. 요렇게. 위시는, 위시는 불안호 더하기 일. 요거 색종이 있으니까 더하기 일. 오케이. 위시는 불안해요. 대박나게 빌겠어요. 몇 장 안 되지만 어차피 이거는 지금 거기에 올릴 거거든요. 그 유튜브, 유튜브에 올릴 거라서 일단 영상을 바꿨어요. 이거 그 신비, 신비, 신비 먼저 뽑고 갈까요? 신비 까고 각소 까고 전설 까고 어때요? 오케이? 근데 속성은 어딨어? 속성 소환서는 어딨어요? 없잖아. 여기 있나?
아, 아니, 길포로. 아, <laughs> 뭐야, 이거. 길포를 사고. 이거, 물, 불, 풍 중에 어느 거야? 물, 풍, 불 중에 어느 거? 원하시는 걸로? 아, 남자는 뜨거워야지. 불. 자, 일단 갈게요. 바로 갈게요. 자, 근데 소박해요. 소박할수록 좋은 거야. 신비 까고, 그 다음에 요거 까고, 각소. 만화석은 충분해. 됐어요. 제발 대박 날 수 있기를. 예, 소량도 돼요. 뭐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자, 갈게요. 하나, 둘, 딱. 하나. 아, 요거 딱 다섯 장에서 번개 한 번만 딱 쳐도. 아, 잠깐. 아, 맞네. <laughs> 두 장, 두 장 날림. 두 장 날림. <laughs> 두 장 날림. 쏘리, 쏘리. 몰랐어. 정신이 없어요. 두 장 날렸어. 아무것도 번개 안 쳤어. 빛나님 어서오세요. 아, 두 장 날림. 화면 가리개가 있는지 몰랐어. 노번개다, 이거. 아, 불소환서 샀거든요. 역시나. 자, 아, 원래 이 마음의 준비를 하고 해야 되는데 못했어. 하나, 둘, 하나, 둘. 제발 번개 한 번만 쳐 주세요. 제발요. 제발. 소박하다. 불안하다. 제발. 불안우. 불안우. 이 불안한데요. 불안우, 불안우 하니까 불안하잖아. 딱. 제발. 제발. 야, 검투수, 제발. 제발. 아, 제발. 그렇지, 번개. 자, 불안우. 하그만 빼고 다 뽑아달라 했는데 하그 나왔어. 아, 나 젠장. 아, 씨. 하그만 빼고 다 뽑아달라 했는데 하그 나왔어. 아, 이런 된장.
하그마다.
아, 이게 왜 나와.
언니 다 받았다.
<laughs> 자, 하나, 열두 개 남았어요.
와, 떴다.
열두 개랑 전설 한 장. 하나, 둘, 가자. 딱. 한 번만 더.
물 살살 받아.
딱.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번개야. 번개. 오늘 비 왔다고, 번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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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이 뜨발. <laughs> 세 번. 와, 덥다. 씨. 잠깐만요. 바람 좀 쐬자. 아,
시켜라.
아, 모객님도요? 알았어요. 기다리세요. 하나, 둘, 딱. 두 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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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런, 씨. 마지막. 제발. 아, 이제 너무하네. 천이백 개면 스무 번. 스무 번에? 이게 다, 이, 이런 게 어딨어, 이거. 사기야. 아, 하기 싫어. 마지막 번개. <laughs> 마지막 번개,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자, 자. 그렇지! 브라누, 브라누, 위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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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이스. 오케이. 마지막에 살렸어. 마지막에. <laughs> 와, 마지막에 살렸어. 오, 오, 놀랬어. 오, 놀랬어. 전설 있어요. 자, 이거 전설 까도, 까는 거잖아. 마지막 전설. 자, 아니야. 이거 중요해요. 자, 기를 실어야 돼. 나는 뭐 다른 준비한 게 없어. 그냥 바로 까요. 하나, 하나, 둘, 제발! 다섯 개, 다섯 개! 쿵쿵풍. <laughs> 쿵쿵풍. <laughs> 잠시만요. 그래도 위시 얻었어요. 위시 얻어서 다행이다. 안 나온 줄 알았는데 위시 나오셨어. 자, 일단 모객님 거 봐드릴게요. 모객님 거. 모객님 거 바로 갈게요. 잠시만요. 일단 로그아웃하고 모객님 어디 갔어? 모객님. 모객님 채팅 좀 쳐줘봐요. 매니저 드릴게. <laughs> 오케이.
잠깐만요. 어, 아이디랑, 아이디랑 다시 주세요. 패스워드. 뭘 혼나요? 어, 왜 혼나지? <laughs> 고생하셨다고 카톡 왔어요. 그래도 다행히 그 위시를 뽑았잖아. 아, 진로, 진로랑 다시, 아, 이거 인증 한번 하면 그냥 무사 패스거든?
빨리. 어,
잠깐만요.
걔한테 언니 지 혼자 스스로 그럼 나중에는 네가 안 찾으면 들고 나온다.
일단, 자,
아,
소환, 소환진이 어딨지? 소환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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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구나.
아, 시끄러워라. 이리 와. 여섯 자, 빨리.
오, 전설 한 장, 신비 사십구 장. 오케이. 오, 소박해요. 자, 자, 각서는 없고, 신비는 마흔아홉 장, 전설은 한 장. 이게 위시가 뭐죠? 아, 물도 있구나. 이 메모장 그거 없어?
야, 조용히 있어.
더하기 한 장. 자, 이거 위시가 뭐예요, 모객님? 위시. 위시.
야, 딱 앉아.
위시 불러주세요. 원하는 뭐,
아, 배고프다.
원하는 뭐 없어요. <laughs> 아, 지금 내려가 있구나. 예, 잠깐만. 물마검이나 풍조커. 오케이. 아, 아마 물마검 그 헬기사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 저분은. 일단은, 어, 위시는 물마검, 풍조커. 요거고요. 일단, 그러니까 신비는 오십 장, 전설 한 장. 일단 이거 몸, 몸 한번 볼게요. 일단 몸 한번 보고, 몬스터에 뭐 있는지 한번 봅시다. 어, 지금 헬기사가 마땅한 게 없으신가 봐. 그래서 그 물마검 없어가지고 위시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죠? 아, 창고. 잠깐만. 창고.
음, 붕딱 쓰고,
진짜 이리 와.
오케이. 일단 요거, 요거 대뽑 끝나고 제가 봐줄게요. 모객님 요거 대뽑 끝나고 빨리 봐줄게. 아니면, 그, 내일, 내일 다시 방송 키거든요? 방송 켜. 그러니까 저녁에 방송 키니까 내일 정확하게 봐드릴게요. 오늘은, 오늘은 일단 그 대뽑 먼저 하고 시간 되면 내일 제가 저녁에 또 킬 거거든요. 오늘은 어, 지금 와이프리트 때문에 뒤에서 눈치 주고 있어. <laughs> 오늘 원래 방송 안 킬라 그랬거든. 자, <laughs> 그 오랜드님이 부탁해서 일단 잠깐만요. 이거는 오케이. 자, 바로 갈게요. 봅시다. 이제 채널 같은 거 그 중요하지 않아. 채널 같은 거 중요하지 않고, 자, 지금 이 위시 물막은 풍조커 이분도 위시 뽑길 바래요. 아, 룬, 룬, 잠깐만. 알았어요. 살짝만 봐드릴게요. 근데 어디다 룬을 줬지? 어, 폭칼. 아, 이 룬 여기. 아, 잠깐만. 아직, 아, 이거, 이거, 이거 빨리 육성 보내고 와요. 빨리. 이거 육성. 일단 육성 이 보내. 알았죠? 이거 육성 보내. 어, 알았어. 네, 봐줄게, 내일. 이거 일단 육성부터 보내요. 육성. 아, 기사가 없구나. <laughs> 쏘리, 쏘리. 다시 눈 다 끼워줄게요. 보내줬어요, 지금? 아, 재료. 일단 뽑기하고 갑시다. 일단 뽑기하고 바로 가요. 자, 기다려주세요. 요정. 요정 보내고 싶다. 요정이 뭐지? 풍요정? 아, 풍요정. 오케이. 일단은 잠시 기다려. 이제 바로 갈게요. 자, 음, 바로 갑니다.
있어요. 밑에 시끄럽다고.
와이프리트 또 잔소리 시작. 하나, 둘, 자, 대박 나길.
아직
물막은 풍조커만 나오면 돼요. 하나, 둘, 딱. 제발 살려보자, 분위기 이거. 일단은 제발, 제발. 아, 쿤이다. 아니요, 오성은 다들 오성을 바라지 않아. 사성을 바라고 있어. 그래서 편해요. <laughs> 일단 편해. 번개만 치면 되거든. 제발, 제발, 제발. 딱.
딱. 그렇지. 첫 번째. 자, 잠깐만. 풍실프. 하, 풍실프. 이것도 단골 몹인, 단골 몹이죠. 단골 몹.
스타야.
응, 괜찮아. 일단 이것도 괜찮아. 자, 추천 감사합니다.
인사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서른여덟 장, 서른아홉 장. 오케이. 바로 가자. 이럴 때 번개가 빨리 와줘야 되는데. <laughs> 오! 두 번째 번개 건너뛰어서. 오! 나이스. 풍차크람. 좋아요, 신캐. 요거는 가지고 계세요. 갈지마. 이게 안 좋다 그러는데 이거 좋아. 어차피 싸-, 그 자매만 뽑으면 돼. 아니에요. 풍도 괜찮아요. 풍도 쓰기 나름이야. 다 이유가 있어요. 자, 또 갈게요. 그렇죠. 오! 번개 잘 친다. 자, 자, 자. 오! 풍아프. 풍아프. 아까 이거 창고에 있던데, 풍아프. 와, 이거 양옥님이 이 풍아프 뽑는 거 봤으면 배 아팠을 건데. <laughs> 양옥님 이거 풍아프 뽑는 거 봤으면 배 아팠을 거야. 왜? 양옥님 풍아프가 없거든. <laughs> 자, 하나, 둘. 번개가 나쁘지 않게 치고 있어. 이게 느낌이 좋아. 느낌만. 자, 이게 잘 칠 때는 잘 치는데 안 칠 때는 안 치는 게 번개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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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번개. 자, 자, 뭐야? 아, 나, 짜증나, 짜증. 씨. 이거 시탑, 나중에 시탑 하드용 불시프 이거 있잖아요. 근데 있지 않아요? 음, 있어. 이분 있어. 이거 봤어 그때. 안 봤나? 아무튼 아마 있을 거예요. 음. 어? 없나? 아, 없었구나. 오케이. 일단 게이득. <laughs> 일단 게이득. 역시 초보들은 좋아. 어, 하나. 자, 일단 게이득. 자, 한 번 더 가자, 이거. 이왕 주는 김에 번개 두 번 더 가자. 두 번. 제발. 딱. 딱. 그렇지, 번개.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자, 자. 뭐야, 이거. 불암살짝. 불암살짝. 음. 자, 또 갑니다. 와, 근데 장수에 비해서 번개가 상당히 잘 치는 것 같아, 지금. 희한해. 이런 계정이 있나봐요. 그죠? 그러면 또 갑니다. <laughs> 하나, 둘. 오! 연번! 연번! 오! 제발!
뭐야, 이거? 물뱀. 물뱀. <laughs> 물뱀. 자, 물뱀. 자, 하나. 아까 삼 년 번 안 가보자, 삼 년 번. 제발. 하나, 둘, 딱! 꽝. 설마 삼 년 번이 치겠어? 아, 불뱀. 불뱀 없어요? 아, 저 색깔 좀 칠하고 나올걸. 빨간색으로. 고추장 좀 바르고 나왔으면 불뱀이잖아. 아, 물 다 빠져가지고 푹, 풋고추네, 풋고추. 하나, 둘, 딱! 그렇지. 어, 번개 잘 쳐. 이거 왜 이리 잘 쳐, 이거. 물석큐. 와. <laughs> 물석큐. 물석큐도 좋아요. 나쁘지 않아. 아, 번개가 상당히 잘 쳐요.
아, 시끄럽다.
뭐 이리 잘 쳐, 이거. 아, 이게 모객님하고 저하고 뭐가 좀 맞는 것 같아. 응? 일단은 번개가 잘 치잖아. 그죠? 또 갑니다. 하나. 계속 각 쳐봐. 칠 때까지. <laughs> 칠 때까지 쳐봐. 자. 딱. 아, 요즘 한 번, 한 번, 두 번. 딱 한 번이나 두 번. 자. 자.
아빠, 저도요.
네?
아빠, 저도요.
<laughs> 어, 열 장은, 태호님 어서오세요. 열 장은, 아니,
나는 두 번. 난 두 번.
니가 다 해. <laughs>
나는?
니가 다 해.
아야.
<laughs>
나는, 더워 죽겠구만. 지금 뭐 하는데?
<laughs>
태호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니 양치질하고 와. 한 시간.
방개, 방개.
엄마 또 먹어봐.
번개 안 쳐. 번개 안 쳐. <laughs>
나도, 나도.
어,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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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자!
아, 시끄러워.
오랜드 꺼놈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북나찰. <laughs>
잘.
일로 와봐.
쓰레기야?
아니에요. 북나찰 해봐, 여기다가.
분나차.
북나찰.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분나차.
어. <laughs> 자, 자, 다섯 장은 큰딸 줄게요.
음, 먹기 없는 거야?
큰딸.
어, 예!
<laughs>
언니.
깔깔깔깔.
하나,
하나,
둘, <laughs>
둘.
아니, 왜?
셋,
아, 나 열장 해줘.
넷. 없네. 다섯 장밖에 없어, 이제.
아, 그래?
자, 딱. 오케이, 끝. 자, 일단, 마지막, 마지막 하나 있죠?
예.
마지막 하나.
아, 저야, 저야.
아, 이거 또 있네. 무수와서.
저야.
나지.
이게 누구 줄까요?
저야.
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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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서 하자, 은서.
저야.
자, 은서 운다.
어, 왜? 은서 열 번.
은, 니는 전설 가게 해줄게. 자, 꽝.
Yes.
<laughs> 은서 꽝 이제 끝. <laughs> 끝이야. 자, 이거 언니 까자. <laughs> 어?
은서해, 그럼.
그래, 은서가 해. 자, 은서, 은서 까게 해줄게요. 자, 번개, 스톱, 스톱, 스톱. 풍암살. <laughs> 풍암살.
우와.
<laughs> 오케이.
아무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목영님 다 했어요. 다 했고, 그, 일단은 대뽑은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그, 육성 보내고, 내일 오세요. 내일 제 방송 킬게요. 그 다음에 나머지 룬들 다시 볼게요. 그럼 됐죠? 일단 제가 방송을 좀 꺼야 돼서, 네, 지금, 인우, 아, 인우 지, 직접 보내요, 직접.
사랑정령님 추천 감사합니다.
직접 보내면 되잖아.
우리, 우리 술래, 우리, 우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직접, 직접 보내요. 알았죠? 로그아웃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